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푸라랑이고요. 저 지금 플러팅한 타워에 왔는데, 아니, 안 사요. 진짜 짜증나. 진짜. 세뇨리타 타워 한번 해보시기. 뭐 저거 지름길 있었어? 아, 짜증나네. 아니, 왜 지름길이 여기 있었냐고요. 저만 몰랐어요? 아, 아니, 이런데? 가볼게요. 아니. 아! 아니, 가볼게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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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근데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너 진짜 폐인 거다. 내가 취할 것 같은 샴페인. 어쩌라고. 난 샴페인 안 먹고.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났네. 아니, 문구 바뀌었으니까 기대해. 애기야. 흐점. 진짜 짜증나. 조심, 애기야. 떠지면 다시 처음부터 뭐라는 거야. 아니, 저기요. 로블록스 캐릭터씨 왜 그냥 가버리죠? 로블록스 캐릭터도 너무 짜증났나봐요. <laughs> 아니, 왜냐면 제가 못해서 그래요. 네. 태어나서 커플이 된 적이 진짜 1도 없어요. 1도. 뭐야? 아이구나. 한두 번 해본 실력이 아닌데? 또 가네, 먼저. 진짜로. 두두두두두두. 아유, 왜 이렇게 느려? 진짜 짜증나! 아니, 여러분, 제가 진짜 로블계를 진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정확하게. 근데 광기가 들어간 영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머, 떨어졌네? 어머, 너무 귀찮으니까 여기서 그냥 그만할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